아, 요즘 손목이 너무 안 좋아. 손목이 시큰거리고.
선물.
Thank you. <laughs> 꾹 눌러주기만 하면 끝.
손으로 하는 것보다 훨씬 잘 다 짜지겠다.
그리고 더 잘 짜져.
썰고, 다듬고, 손질하고 과정은 힘들지만 요리하고 양념하는 건 즐겁죠. 그래서 다양한 주방 용품들을 사용하는데 엄니께서 제일 만족해 하시는 이 짤순이는 대체 불가한 용품입니다.
나물부터 짜볼게. 이렇게 놓고 살짝만 돌려주면 돼.
손가락, 손목 통증을 참아가며 음식물을 짜내도 완전히 물기가 제거되진 않죠. 소중한 관절들 지켜야죠.
꾹 눌러주기만 하면 끝.
이 다짜고짜 짤순이는 물기를 제로로 만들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. 보실까요? 건 시금치처럼 물기가 완벽하게 제거됩니다. 숙주도 마찬가지. 짜기 번거로운 두부를 넣어보겠습니다.
시간도 절약되고
그렇다 하십니다. 분수쇼 감상하시죠. 삐져나오진 않네. 살짝 이 정도만.
삐져나오지 않지.
많이 넣으면 당연히 빠져나오긴 합니다. 어디 볼까요? 아주
꼬슬꼬슬 잘 짜졌다.
동그랑땡을 만들어 주십니다. 소리로 일단 드시죠.
다음에는 오이지를 짜보겠습니다.
두부 짤 동안 시간 절약 개꿀.
이게 짤순이가 나와가지고 너무너무 좋아. 너무 꼬들꼬들 짜졌다. 너 먹어볼래? 어때?
맛있네.
진짜?
흰색, 핑크, 그린 세 가지 색상입니다. 리뷰수와 평점만 봐도 덜덜덜 합니다. 스테인리스 304 소재로 내구성이 뛰어납니다. 25kg 매머드 압착 탈수로 12단계 높낮이 조절로 대용량은 물론 소량도 완벽하게 짜냅니다. 몸체가 작으면 탈수량이 작아서 불편하고 또 너무 크면 압력이 분산되어 탈수력이 떨어집니다. 다짜고짜는 몸체의 크기와 압력을 과학적으로 분석하여 합리적인 사이즈로 제작되었습니다. 100mm 크기 전체를 본체 용량으로 사용하세요. 또한 몸체, 거름망, 스프링 모두 100% 국산 소재, 국내 제작 제품입니다. 이렇게 분리가 가능해서 간단하게 세척을 할 수 있습니다. 괜찮은 것 같아, 짤순이는?
정말 후회 없는 제품이야.
어르신들이 더 좋아하겠다.
그렇지. 특히 팔목 아픈 분들.
이모도 하나 사드려야겠네. 갈게.
이거 하나 가져가.
장사해?
잘 써. 응?
최저가는 공동구매에서. 근살남.